안녕하세요. 서령공주예요. 어, 호치님 안녕하세요. 네, 당연하죠. 네, 당연하죠. 음, 거지님은 나가시고 서령서령님은 돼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모두들 안녕하세요.
이놈의 기집애는 얼른 청소 안 하고 뭐 하는 거야?
아니, 가라고. 아, 저희 어머니신데 이런 거 싫어하시거든요. 그래서 뭐, 뭐야, 뭐 이런 스토커가 다 있어? 아니, 차단하시고 갈게요. 뭐, 뭐야. 그러게요. 진짜 기분 나쁘니까 실시간 끌게요. 아씨, 진짜 공주 코스프레 하는 거 진짜 힘드네. 아, 아니 진짜 그 거지는 왜 계속 들러붙는 거야? 내 남친이긴 하지만 좀 심해. 음, 흠. 아니, 너 진짜 내가 거지인 거 알아서 돈 못 벌면 죽고 싶어? 아니, 사람 말을 잘 들으라고. 아씨, 몰라, 끊어. 어, 뭐, 뭐, 뭐야. 이거 왜 켜져 있어? 여러분, 이거 장난이에요. 몰칸데. 죄, 죄송해요.